오늘날 도시 공간 중에서 가장 주목할 수 있는 공간은 어디일까요? 바로 공영주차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대도시에서 주차장은 생활권을 규정하고 사람들의 이동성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거점으로서 일종의 플랫폼이죠. 그래서 저는 지방의 쇠락해가는 구도심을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시설이 바로 이 공영주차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전북 익산시에서 진행했던 공영주차장 프로젝트가 사례가 될 수 있는데, 익산시 도시재생사업구역에서 구도심 활성화라는 미션을 갖고 도시를 살피기 시작을 했습니다. 익산시청에서는 처음에 교복 판매점 몇 곳이 모여있는 거리를 교복 테마거리로 조성하는 것이 어떨지 저에게 물어왔는데요. 바로 즉답을 피하고 답사하기 시작을 했죠. 그러던 중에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구도심 상권은 점점 쇠락하면서 공실이 늘어나고 거리에서 사람이 사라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상하게도 거리 양쪽에는 불법 주정차 차량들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던 것입니다. 익산시가 인접한 지자체 혹은 유사 규모의 다른 지자체에 비해 차량 등록 대수가 훨씬 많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고요. 반대로 주차장의 면수가 훨씬 부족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도심 활성화에 필요한 것은 테마거리 조성이 아니라 공영주차장의 공간환경 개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주차장은 얼핏 그 자동차를 위한 기계화된 공간 모델로 인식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오늘날 현대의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모였다가 확산되는 허브 공간이고, 또 한산한 유휴시간대와 공간을 활용한다면 새로운 문화적 거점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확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익산시에 그냥 일반 공영주차장이 아니라 문화형 공영주차장이라는 새로운 공간 모델을 제안을 해서 조성하기 시작을 합니다. 차와 사람, 그리고 안전과 문화, 이런 것들이 지역 산업과 어우러진 곳으로 주차장을 완성을 했죠.